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8장은 중보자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앞선 사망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를 중보자로 또 보증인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내용을 봤죠. 그래서 그 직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충만하게 부여해 주셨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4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중보자로서 행하신 구속의 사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과 구속 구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구원은 건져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는 거, 물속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듯이 건져낸다. 그렇죠? 죄와 사망에서 건져낸다. 이게 구원이란 뜻입니다. 구속은요, 구속은 값을 주고 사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값을 치르시고 속전이죠. 그래서 사망의 종노릇하고 사탄의 마귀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를 사신 겁니다. 사신 거. 그래서 자기의 피로 값주고 사신 바 된 성도들이잖아요. 자, 그게 바로 구속인 것이죠. 우리를 자유케 하신 거. 자, 구원과 구속의 구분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조금 혼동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둘 다 제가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교호적이라고 좀 그런 어려운 말을 쓰더라고요. 이렇게 이것도 썼다가 저것도 썼다가 이러면서 다른 의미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사용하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구속의 개념을 조금 낯설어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오늘 중보자로 행하신 구속의 사역에 대해 설명하는 게 사항입니다. 자, 그런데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오늘 앞부분 우리가 살펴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앞부분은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가운데 행하신 구속의 사역, 뒷부분은 높아진 상태에서 행하신 중보자의 사역. 요 내용을 낮아진 상태에서의 중보자 사역, 높아진 상태에서의 중보자 직분의 사역, 요것을 나눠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사항을 주보를 보시면서 앞에 화면 보셔도 좋고요. 읽기는 전체를 다 읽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읽겠습니다. 잘 보시면서 좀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사항, 주 예수님께서는 이 직분을 중보자 보증인 직분을 아주 기꺼이 맡으셨으며 이 직분을 수행하시기 위하여 율법 아래 나셨고 율법을 완전하게 성취하셨다. 그분은 영혼의 가장 극심한 고통을 견디셨으며 몸으로는 가장 고통스러운 고난을 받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며 장사되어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계셨으나 결코 썩지 않으셨다.
장사 지낸 지 사흘째 되던 날에 주님은 고통을 받으셨던 동일한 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에 올라가셨으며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간구하시고 세상 끝날에 사람들과 천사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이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특별히 말씀드린 대로 낮아지신 상태에서 어떻게 중보자의 직분을 수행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낮아지셨다는 것은 이제 한문으로 비하라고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말씀이시고 창조주시고 율법의 제정하시고 수여자이신, 그래서 모든 만물이 그로부터 말미암았고 이렇게 말씀하죠, 요한복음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성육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사건 그 자체부터 낮아지심입니다. 그죠? 그런 낮아지심의 의미입니다. 하나님 낮아지셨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사역들, 어디까지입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계셨던 것, 여기까지 낮아진 상태인데요. 설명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첫 문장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죠. 주 예수님께서는 이 직분을 아주 기꺼이 맡으셨다. 네, 아주 기꺼이 맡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어떤 언약에 대한 설명입니까? 구속 언약이죠. 예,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중보자로 세우신 것, 구속 언약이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택하신 자들을 아들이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 그리고 그 중보자의 일을 수행하셨을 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무엇을 주실 것인지, 성령께서는 그 구속을 어떻게 각 사람에게 적용하실 것인지, 이것이 다 삼위 하나님과의 언약이 있었단 말이죠. 삼위 하나님 간의 언약이. 자, 그 내용이 구속 언약이었단 말이죠. 그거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께서 제안하셨고 예수님께서 기꺼이 맡으셨는데 이 중보자의 직분을, 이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나? 그 다음 줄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이 직분을 수행하시기 위해서 율법 아래에 나셨고 율법을 완전하게 성취하셨다고 하시죠. 갈라디아서 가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 갈라디아서 4장 4절 신약성경 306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그랬습니다. 자, 여기 예수님은 삼위일체 가운데 제2위격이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제2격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율법을 만드시고 수여하신 분이에요. 그렇죠? 율법을 만드시고 수여하셨다. 그래서 제정자라는 어려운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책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정하셨다. 법률 제정, 그 얘기입니다. 율법을 만드시고 인간에게 주신, 수여하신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 아래에 계실 분이 아니고 율법 위에 계실 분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에 얽매이지 않으실 분이란 말이죠. 율법을 지킬 의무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셔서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질문입니다. 왜 그러셔야 됐을까? 하나님으로서 율법을 만드시고 또 수여하신 그 분이, 율법 위에 계실 분이 왜 율법 아래에 나셔서 율법을 다 지키시는 그 의무에 자기를 속박시키셨을까? 그 이유는 죄인들이 갚아야 할 그 율법에 대한 빚을 예수님께서 대신 갚기 위해서 그러신 거예요. 저 어떤 표현을 썼냐면 율법의 빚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가 갚아야 할 율법의 빚을 예수님께서 갚으셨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교리가 나와야 됩니까? 지난주에 배웠던 보증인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보증인. 아, 맞다. 우리가 보증인에 대해서 배웠었지. 보증인이 뭡니까? 네. 빚을 대신 갚아주는 사람이잖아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함 받은 죄인들을 위한 보증인이 되신 겁니다. 자, 여기에 행위 언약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행위 언약을 잘 기억하신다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이 또 반복해서 공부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 넘어가겠습니다. 자, 행위 언약을 여러분이 참고하셔요. 자, 갈라디아서 좀 펴 있는데요. 3장 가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갈라디아서 3장 10절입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여러분, 행위 언약에서 우리가 배운 게 요약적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법을 아담의 심령 마음속에 법을 집어넣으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법, 율법입니다. 순종하라, 살리라. 근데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지킬 때 하나님께서 생명을 약속하셨죠. 그런데 아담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언약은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지켜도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킬 수도 없습니다. 타락하고 부패함으로 지킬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언약은 깨졌지만 여전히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의무는 아담의 후손들이 계속 연결됩니다. 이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율법을 지켜야 하는 행위 언약 아래 다 놓여 있는 겁니다. 어렵죠? 예전에 설명했던 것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다시 보셔도 좋겠고요. 자, 언약은 파기되어서 지킴으로 생명을 얻을 수 없지만 여전히 지켜야 하는 율법의 저주 가운데 묶여 있습니다. 3장 10절에 율법의 저주. 율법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하나는 율법에 기록된 대로 모든 것을 항상 행하라. 모든 것을 항상 행하라. 첫 번째 요구입니다. 두 번째 요구, 못하면 생명 내놔라. 범법자, 법을 어긴 자에게 내려지는 죽음이라고 하는 형벌 내놓아라. 이겁니다. 다 지켜? 안 돼? 형 죽음이야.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인간은 지킬 능력이 없지요. 아담의 부패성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다 행할 수가 없습니다. 순종할 수 없고 복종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인간은 법을 만드신 하나님께 두 가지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 법을 만들어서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께 두 가지 빚을 졌습니다. 뭐냐면 하나는 복종의 빚. 복종하라고 했는데 복종하지 못하니까 복종의 빚. 또 하나는 다 지키지 못하면 죽음의 형벌이라고 했는데 정녕 죽으리라, 죽음의 형벌인데 그 형벌의 빚 두 가지를 졌습니다. 복종의 빚, 형벌의 빚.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빚을 다 받으셔야 됩니다. 인간, 죄인들로부터 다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셔요. 재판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면제해주고 누구는 다 받아내고 이런 거 없습니다. 법을 어긴 모든 죄인들에게 똑같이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죠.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 빚을 공의의 빚이라고 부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공의의 빚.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질문이 들 수도 있죠. 아, 목사님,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도 하지만 자비로우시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자비로움을 가지고 그냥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면 안 돼요? 아무리 공의로우시지만 그 자비로움이 더 크시지 않을까요? 무조건 좀 용서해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그런데 답은 안 된다는 겁니다. 만약 그냥 용서해 주신다면 문제가 생겨요. 자비로운 것은 만족이 돼요. 하나님이 자비로우심으로 용서해 주셨으니까 자비로움 오케이. 그런데 뭐가 문제입니까? 공의가 서질 않잖아요. 그냥 용서해 주면 자비는 성립이 되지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무너져요. 하나님은 그거를 용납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시고 완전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 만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원전에 영생을 주시기로, 구원을 주시기로 택하신 죄인들을 위해서 이 공의의 빚을 탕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주셨어요. 이야, 감사하다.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그냥 용서를 못 해주시지만 자비로움도 있으시기 때문에 탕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주셨구나. 그 방법이 바로 보증인이죠. 보증인을 세우셔서 율법의 요구와 하나님의 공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겁니다. 그 보증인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 앞서 말씀드렸죠. 율법의 첫 번째 요구가 뭡니까? 율법 다 지켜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심 가운데 모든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셨습니다. 인성을 입고 있으시고 시험을 받으시되 죄는 없으시다. 아, 됐네요. 형벌 어떻게 합니까? 형벌의 빚, 죽음의 빚도 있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단번의 제사로 희생제물 하나님께 드려지시는, 구약의 제사장은 짐승을 잡아서 제물을 드려서 매년 드려야 했지만, 계속해서 드려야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친히 대제사장이신데 자기의 몸으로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단번의 제물로 영원한 효력이 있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신 겁니다. 다 해결됐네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율법에 완전하게 복종하셨을 뿐만 아니라 심한 고난을 당하셨죠. 여러분, 이사야 53장 10절 한번 가보실까? 구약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사야 53장. 이사야 53장 10절 말씀 보십시오. 예, 구약 1034페이지 되겠습니다. 1034페이지 이사야 53장 10절. 하나님께서 그 중보자에게, 보증인에게 어떻게 하셨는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여기서 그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시죠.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예언한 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되 어떻게 해요? 영혼과 육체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사항 설명에 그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 가운데 하나인데, 자, 그러면 영혼으로는 어떻게 고통을 받으셨나? 영혼으로는 어떤 고통을 겪으셨나? 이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버림받는 고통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이것을 알지 못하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내용, 십자가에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짖었던 그 부르짖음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던 고통을 겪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음성을 통해서 들려주셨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희들은 이 말을 들으라. 그의 말을 들으라. 자, 사랑하는 아들이시고 하나님은 예수님과 늘 함께 계셨어요. 우리가 요한복음 앞에서도 봤지만 아버지께서 나와 항상 함께 계신다. 네, 삼위일체 하나님 늘 함께 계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과도 함께 계셔요. 버리시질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버리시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심지어 하나님이 아들 독생자를 버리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으로서는 아버지께 버림받는 것은 처음 겪는 고통입니다. 영원부터 한 번도 분리된 적이 없습니다. 연합, 신비로운 연합, 삼위일체 떨어진 적이 없어요. 사랑에서 끊어진 적이 없고 분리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처음 십자가에서 버림받는 고통을 당하셨죠. 마태복음 26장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 모든 기도와 말씀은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은 것에 대하여서 애통하시는 주님의 울부짖음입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아버지도 버림받는다? 이해할 수가 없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주 예수님은 영혼의 가장 극심한 고통을 견디신 겁니다. 육체로도요. 육체로도 예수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고난을 견디셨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면서 고난을 당하시면서 경멸하는 사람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요. 그리고 우리 주님을 묶어놓고 쇠 붙이라고 하나요? 쇠 갈고리가 달린 걸로 채찍을 치면서 살점이 뜯어나간다고 그렇게 역사적인 그런 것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수를 묶어놓고 채찍질했습니다. 그리고 온갖 조롱을 퍼부었습니다. 너 자신도 구원 못하면서 네가 구원자라고. 지금 내려와봐. 자, 우리가 53장을 펴고 계신데요. 5절 한번 보실까요? 자, 이사야 53장 5절. 왜 그렇게 고통을 당하셔야 됐나? 왜 육체적으로도 그렇게 고난을 당하셔야 됐는가? 53장 5절 이사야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 중보자로서 보증인으로서의 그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주님의 그 영혼과 육체에 가장 극심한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자, 그 십자가가 뭘까? 갈라디아서로 다시 한번 가보실까요? 갈라디아서 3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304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305페이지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죽음은 저주받은 죽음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받으신 그 저주는 누구의 저주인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저주입니다. 죄인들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그 저주와 심판, 그 저주, 율법의 저주, 그 하나님의 저주, 죄인에게 내려져 있는 그 하나님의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아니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구속, 우리의 구원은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장사되시고 잠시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계셨습니다. 무덤에 누워 계셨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장사되셔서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계셨다라고 하는 이 성경의 말씀과 이 교리서의 설명 왜 강조되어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시신을 내리자마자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면 사람들이 뭐라 할까요? 잠깐 정신을 잃은 것이었다, 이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아, 예수님 실제 죽은 거 아니었네? 부활한 거 아니네? 부활을 부인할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군병들로 하여금 창에 찔리게 하셨죠. 그래서 죽은 것을 확인하고 다리를 꺾지 않았다. 예언대로 다리를 꺾지 않으셨습니다. 꺾임을 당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부족하다고 여기셨는지 무덤에 머물러 계시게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장사되셔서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계셨지만 결코 썩지 않으셨습니다. 놀랍죠? 나사로는 썩기 시작해서 이미 심히 부패하여 냄새가 멀리까지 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시신이 썩지 않았습니다. 그 무더운 나라에서 말이죠. 왜 그렇게 된 걸까요? 예언대로 된 겁니다. 시편 16편의 10절의 말씀, 시편 16편 10절의 말씀을 사도행전에서 인용하고 있는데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3장 35절에 시편에 일러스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13장 37절 두 절 내려가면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여러분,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생명의 주이셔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나니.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창조주요 생명의 주. 그래서 무덤에 머물러 계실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무덤에서 썩지 않고 부활하신 것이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상태에서 중보자로서 그 직무를 수행하신 내용들입니다. 저는 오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 8장 4항의 전반부를 베드로 후서 3장 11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찾아가 보실까요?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 후서 3장 11절. 베드로 후서 3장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87페이지쯤에 되겠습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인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대로 읽지 않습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속하시기 위해서 율법 아래에 나셔서 율법을 완전하게 복종하시고 극한 고난과 형벌을 감당하신 우리 주님께 대하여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여러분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죠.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오늘 오전 말씀을 연결해 생각해 보시죠.
모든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시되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을 보내신 주님, 그 주님께 대하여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의 사랑하는 주님께, 그 주님께 그러한 고통, 영혼과 육신으로 당해야 되는 그 지극한 고통을 가져온 죄를 미워하시기 바랍니다. 미워하십시오. 혐오하십시오. 멀리하십시오. 죄에서 떠나십시오. 아주 예민하게. 그리고 진정으로 그 심령의 구원의 은혜가 경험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성도는 결코 죄를 사랑하고 죄가 하자는 대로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이렇게 시작됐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구속의 은혜를 받은 자에 합당한 삶. 오늘 마지막에 읽은 베드로후서 3장에 있는 것처럼 거룩하고 경건한 행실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